자, 점퍼로 재침투하자. 이번에야말로 성공하자. 해보자. 천천히 해서 한 번에 성공하자. 어, 계속 급하게 하다가 실패하니까. 아, 이런 실패. 다시 다시. 부서지는 것보단 나아. 어, 다시 하는 게. 오, 아우, 또 봤네? 왜 이렇게 잘 봐? 에헤이. 아주 센시티브 하시구만. 됐어. 지금 없어. 지금 안 보고 있어. 지금 들어가. 지금 없어. 빨리. 구멍 들어가. 아, 봤네 또. 아,
Okay, you're gonna have to explain the fridge share program to me. So I take my smart fridge online and compare its inventory to all the other smart fridges in my neighborhood, just in case I'm missing any ingredients.
아, 또 봤네? 아이, 딴 거, 딴 거 해킹하다가 봤어.
Does anybody still borrow butter or milk?
아우, 시끄러워. 꺼. 저는 그냥 해킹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그런 건가 봐. 방금 해킹한 거는. 아, 뭐야, 떨었어. 에이, 진짜. 아이, 전부 부서졌잖아. 방금 총 맞아가지고. 다시. 이쪽에 또 해킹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요거, 요거 해킹해보자. 어디서 시작된 거야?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해킹해주면 뭐가 되는 거지? 일단 해보자. 오케이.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 내부 네트워크 보안을 해제할 수 있구나. 쩌는데? 그래, 근데 했어. 그럼 뭐가, 뭐가 좋은 거야? <laughs> 실질적으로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자, 잠입하자. 좋았어. 지금이야. 지금, 지금, 빨리. 뭐해? 아, 진짜. 아, 방금 뭐 걸려가지고 안 움직였어요. 예. 돌에 음, 바퀴가 걸렸나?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오케이, 잘 안 보고 있어. 안 걸리겠지? 오케이. 저걸 어그로 끌었으니까 안 걸렸어. 됐어. 안 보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들어가. 들어가자마자 걸리지 않겠지? 어디냐? 저기 있다. 오, 와, 위험했어. 아, 저놈만 없으면 되는데 저놈이 자꾸 알짱대가지고. 아, 저 뭐야. 짜증나 죽겠네, 저거. 너무 빨라, 로밍 속도가. 저걸 해야 되는데. 아, 저 물리적 해킹이기 때문에 저게. 아, 걸렸다. 방법이 없을까? 어? 대박. 나 놓쳤나봐. 지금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오, 뭐야. 갑자기 쟤 왜 이렇게 멍청해졌지? 좋았어.
뭐야? 실패한 거야? 아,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거네. 음. 저쪽에 가서 그 카메라 모드일 때 뭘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잠깐, 그럼 이 방법으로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아, 이거 한번 했네? 한 번 하면 끝인가? 아, 또 기다려줘야 되나? 쿨타임까지. 이번에도 실패하면은 그냥 내가 자입해야겠다. 아, 이게 너무 많았어. 아, 떨어졌다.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루트는 없나? 아, 빡센데 이거? 아, 아까 거의 다 된 거였는데. 됐어. 애들 이제 흩어진다. 좋아. 지금 가면 될 것 같아. 지금 빨리. 지금이야. 빨리 빨리. 그렇지. 얘를 죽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어그로 끌어. 됐다. 어그로 끌렸어. 지금 가. 빨리 빨리. 됐어. 빨리. 나 본 거 아니지? 됐어. 이 상태에서 하는 건가 봐. 비디오 로그를 다 따는 건가?
Okay, opening the floodgates. Now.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제대로 했네.
Gus, get Yum and I down here. Someone's patched into the servers. Locally. We don't know what they Or who they're working with. Don't let them leave.
됐어. 이제 도망가면 돼.
Marcus, what did you do? What do you mean? I gave you guys access.
Yeah, and alerted Home's private security at the same time.
올라가자.
They gotta have an auxiliary system monitoring their connections. Just hole up and wait it out. We'll siphon everything as fast as we can.
Okay, hurry.
회수해. 아, 회수했구나 얘는. 응, 됐어 됐어. 도망가면 돼. 들어가. 뭐해? 야. 아니. 어, 그렇지. 됐어. 이 정도면은 뛰어내려도 안 죽어. 오케이. 자, 도망가면 되는데 좀 쓸만한 차로 도망가자. 아, 뭐야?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닌 거야? 지금 뭐야? 아, 끝난 게 아닌가 보네. 뭐야? 뭐가 끝난 건데? 도망가면 끝인 줄 알았는데. 뭐가 끝난 거지? 다운로드 된 거 아니었어? 내가 너무 멀리 있기 때문인가? 내가 가까이 가야 되는 건가? 얼마나 가까이 가야 되는 건데?
됐다. 이 거리가 되니까 데이터가 온다. 아, 그러니까 아까 점퍼로 내가 자, 자, 그 잠입을 했기 때문에 나한테 데이터가 오는 데는 거리가 멀어서 안 됐나봐.
Internal within security. Warning, all units. Security is...
아씨, 빡센데? 뭐야? 초기화 되는 거야? 아이씨. 이쪽으로 가야 되나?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빨리! 이쪽으로 잠입하는 게 빠르겠다. 빨리, 빨리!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우, 진짜 다 해가지고 죽었어. 하... 아, 미션 잘못 이해했어. 다운로드가 완료된 줄 알았지. 괜히 벗어났네. 아까 그 위치에서 더 그냥 안으로 들어갈걸. 아, 됐어. 다시 하자.
Okay, opening the floodgates.
어, 여기서부터네? 오, 좋아, 좋아, 좋아.
Now.
Holy! Gus, get Human Eye down here.
어, 여기서부터구나.
Everything is in order.
내 생각에는 여기 너무 위험한 것 같아.
Marcus, what did you do? What do you mean? I gave you guys access.
Yeah, and alerted Home's private security at the same time. They gotta have an auxiliary system monitoring their connections. Just hole up and wait it out. We'll siphon everything as fast as we can.
Okay, hurry.
여기 안 돼? 야, 좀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안 돼?
Sector sweep complete. Nothing to report.
됐다. 여기 괜찮네. 나 찾았나? 아, 찾지 못했어. 데이터 빨리. 조금만 더.
좀만 더. 네, 지금 한창 재미입니다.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미션 하는 게 재밌어요. 조금만 더 빨리. 아, 다운로드 속도 진짜 느리네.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좀 늦게 시작했어요. 예. 그렇게 일찍 시작하진 않아서. 어?
All clear.
제발. 이럴 땐 그냥 가서 빨리 잡아. 아, 걸렸네. 아하. 야, 왜 못 넘어가? 유리야, 이거? 제발. 버텨. 버텨. 아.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얘 뭐야? 아, 아깝다. 아씨, 거의 다 됐는데. 아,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가야겠다. 어, 반대쪽으로 가보자.
Okay, opening the floodgates.
음.
Now.
이쪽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이쪽으로 가자.
Marcus, what did you do?
What do you mean? I gave you guys access.
Yeah, and alerted Home's private security at the same time. They gotta have an auxiliary system monitoring their connections. Just hole up and wait it out. We'll siphon everything as fast as we can.
Okay, hurry.
This is unbelievable. Okay.
위쪽으로 접근해가지고 대기 타가지고 데이터 다운로드 하자. 안전하게 하자. 빨리 하려고 하면, 빨리 하려고 그냥 입구에서 그냥 끝내고 가려고 했는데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실패해서. 됐어. 됐다. 오, 여기 되네. 야, 여기 딱 된다. 좋았어. 여기 숨어서 데이터 가져가고 도망가자. 이게 아까 해킹을 했는데 해킹은 성공했어요. 성공했는데, 어, 뭐야? 해킹은 성공했는데 너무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데이터 다운로드가 안 됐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설마 여기까지 올라오겠어?
이건 갖고 놀자.
Come at me, bro! Go fuck yourself.
어, 이쪽에도 있네? 아, 진짜. 모뎀이야? 왜 이렇게 느려?
So, what do you say, man? Are you in?
Yeah, man, I'm totally down for chicks to the Eleni's game.
Great. Carol is gonna lose her shit when she finds out I gave away her courtside seat.
어, 부서질 뻔했다. 오케이, 완료. 이제 도망가면 돼. 미션을 잘 읽어야 돼. 그래서 아까 미션 잘못 읽어가지고 바로 끝낼 수 있는 거를 지금.
What happened?
자동차 좋은 거 없나? 저거 좋아 보인다. 됐어. 오케이.
Oh man.
What?
Not cool. Way not cool.
Sitara, what's he seeing?
또 무슨 문제가 있어?
Home's packaging users together to different streams and selling access to other companies. Mostly health insurance, looks like.
So what?
개인정보를 팔고 있었다는 거구만.
So you order pizza too often, your premiums skyrocket.
And Home gets a kickback.
Wow, that's nasty.
홈 네트워크 시스템으로
And that's just scratching the surface. We'll run through it on our end and pick out juicy details for the
고객들의 정보를 보험회사 같은 데 팔고 있었던 거구나.
What is that guy doing? Why does he have a toilet brush up his ass?
Hey, spoilers! Spoilers!
그래서 그럼 다음 미션이 이어지려나?
팔로워 수 늘어나고.
Hey.
새로운 미션 주겠지?
No spoilers, I promise.
어.
Sid Smearbit is close to perfect, so I picked us up a sweet ride to take the suit from. Want to help me prep the station?
You need me to hack it, don't you?
Lights, man.
On my way.
자, 새로운 미션인데 반대편이네. <laughs> 렌치와 일단 만나야 돼? 오케이. 렌치 만나는 거는 뭐 빠른 이동 되니까. 빠른 이동 안 돼? 빠른 이동, 빠른 이동. 가자. 오토바이 같은 게 하나 있을 텐데 없네.
Watcha, vato, I'm trying to tell you, vato. That stuff you got from me before, it was alright, but that stuff is for kids.
오, 사백 원. 야, 사백 원이 넘쳤어.
This thing right here, this is the main stuff, loco. You take a little hit of this, yeah, you're gonna be flying high.
여기 차가 없냐? 주차하는 거 없어?
You're gonna think you're on a dragon, is it?
여기 돈이 있는데? 돈이나 먹고 갈까? 바로 요, 옆에 돈이 있네? 이 안에 있나?
Someone call nine one one.
저기 있네. 얘네한테 안 걸리고 돈 훔칠 수 없을까?
Hold up. Hey, hold up.
애들이 가까이 오면은 터치자.
¿Qué chingados fue eso?
Back home it is.
Watch it, watch it! Better not be a fucking the?
That's none of my business.
I ain't laughing. Find that bitch. No, encuéntralo and fuck him up! You understand me? You got it? Get the... Oye, vato, you can't be here, man.
nine one one, what is your emergency?
It's a war zone over here! Send the cops fast!
Officers have been dispatched. Please remain calm.
뭐 입구가 어디야? 우리 아직도 입구가 헷갈려.
No, no, no!
I
I could call someone. Maybe I should call someone.
Over there. He was just there.
아, 이쪽인가? 어, 제대로 왔네. 됐어.
Ready to rock it?
Yes, sir. Uh, by the way, nice paint job on the little guy.
Yeah. I think we're about to earn ourselves a vacation. Are you in?
I always wanted to swim with dolphins. No, stingrays. Stingrays would be cool.
Oh, no, no. Fuck that, dude. Those fuckers killed the crocodile hunter. You can't trust them. Vito.
That's your one veto. Dolphins it is.
Come on, Marcus. You can't trust them either.
Really? Why not?
I, I saw this documentary once, okay?
오, 야.
Theme park sets up overnight dolphin cams because people kept getting murdered. And sure enough, they end up with a grade A dolphin snuff video in the morning.
<laughs> That sounds more like orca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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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lphins, dude. Flippers, fins, blowholes, you know.
How's it coming along, guys?
So far, we vetoed stingrays and orcas, but dolphins are still on the table.
Oh, no, they're not. Ugh.
Good call on the stingrays. Those killed the crocodile hunter.
Yo, I'm so confused right now. What are we talking about?
We're coordinating the angle adjustments needed to transmit data through microwave dishes.
You need any help?
We're good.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트럭이. 봉고차가. 커브 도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계속 느끼는 거지만. 그러니까 운전 보정 이런 시스템도 좀 해놓지. 아, 또 그러면 너무 재미가 없어질라나? 다 해주는 것 같아서. 거의 뭐 개판으로 운전하면서 가야 되니까. 됐어.
Maniac! I'm gonna hang out here. I'm allergic to tight spaces and shitty uniforms.
얘를 쏠 수도 있나? 얘 죽이면 게임 오버인가? 대화.
I'm gonna hang out here. I'm allergic to tight spaces and shitty uniforms.
뭘 하려고 하는 거지?
You know, you would make a welcome distraction.
You'll be fine. Go play.
읽어볼까? 바로 근처긴 한데 위치가. 홈 이 점 영 출시 방송을 해킹해 사용자들에게 본인들이 얼마나 어처구니없는 물건을 사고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오케이.
You're not allowed to be here.
어?
Please leave.
알씨를 사용할 수 없다고? 어, 되네. 오케이. 구멍 있어. 어? 근데 열리네? 아, 근데 이게 있구나. 보안 시스템.